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유학과 정치 이제 두 번째예요. 그러니까 첫 시간에 어, 사람은 교화해야 되고 인간이 인간답게 살아가기 위해서 인륜이 중요하고 명륜이 중요하고, 그래서 오교를 가리키기 위해서 학문도 필요하고, 학문을 하기 위해서는 몸가짐도 필요하고 사물이 대하는 것도 필요하다, 이런 거를 쭉 말씀드렸어요. 그거를 그냥 이념으로만 나타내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조선을 개국할 때 그 자기네가 갖고 있는 유학의 이념, 가치 또는 성리학의 이념과 가치를 어디다가는 남기게 됩니다. 그게 대표적인 게 첫 번째 개국을 했던 조선의 첫 번째 왕이 들어가 살려면은 궁궐이 필요하죠. 그 궁궐의 첫 번째가 광화문입니다. 예. 광화문에 이제 한 번쯤은 다 가보셨지만 문화재적으로 보면 유일하게 이제 뭐 돌담으로 돌문이죠. 담이 아니라. 예, 하고 옆에는 돌문과 돌담으로 있고 뭐 옆에는 해치가 있고 어쩌 이제 그런 게 문화적 설명이고요. 중요한 거는 그, 그 들어가는 문 안에, 여기는 문을 바라보는 쪽은 바깥입니다. 저쪽은 아니죠. 광화문이라고 한 거죠. 예, 그래서 광화는 무슨 어디 시경에 어떤 줄 뭐해서 어디서 따왔다 이런 것도 있지만, 저는 그런 것보다 더 중요한 게 그냥 한자적으로 이해를 하면 됩니다. 예, 광, 이게 빛광자잖아요. 그냥 이렇게 보면 빛광인데 이거를 밑에 이렇게 위아래를 나누면 위에는 불화자가 됩니다. 예? 밑에는 사람인이에요. 사람을 쓸 때 서, 서 있는 사람도 있지만 어진 사람을 쓸 때는 어진 사람인이라고 써요. 다리를. 그러니까 밝게 드러내서 어진 사람을 만드는 거죠. 숨겨놓고 어진 사람이 되는 게 아니죠. 그러니까 굳이 어렵게 어디에 뭐 따와서 이래서 이 광화를 썼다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그냥 한자적으로 광화. 사람을 어떻게 해요? 밝게 빛나게 그 다음에 인간답게 사는 거를 처음으로 이 광화문에다가 해놓은 겁니다. 왜 광화문을 말씀드리냐? 아주 공교롭게도 인간을 교화해서 인간답게 살기 위한 화자를 굉장히 중요하게 여겼던 거예요. 이 조선시대에는. 그러니까 두 번째 나오는 이 광화문 다음에 나오는 게 돈화문이죠. 예, 돈화예요. 인간을 어떻게 해야 된다? 돈화. 예, 돈독해야 된다. 예, 우리는 서로 인간답게 살기 위해서는 돈독한 관계를 유지한다 그러잖아요. 그거를 구체적으로 설명하기는 굉장히 좀 어렵지만 돈독하다는 말은 좀 애틋하다, 따뜻하다, 그 관계를 설명하는 거예요. 그죠? 예, 그래서 두 번째 문은 창덕궁의 돈화문을 만들죠. 예, 문이 이거는 나무문이고 위에는 돌문이고 이거는 이제 문화재적인 걸로 하는 거고, 제가 오늘을 말씀드린 거는 돈화, 그러니까 화자를 썼다라는 거죠. 예. 세 번째는 가면은 창덕궁이, 창경궁입니다. 창경궁에는 홍화. 우리 첫 번째 시간에 홍익인간 했죠. 넓은 홍자. 그래서 홍화. 넓게, 넓게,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넓게 교화한다. 두루두루 많은 사람들이. 예? 그러니까 결국은 문의 형태나 이런 것보다도 이 현판에 있는 의미로서 뭐를 지향하는지 분명히 지향점을 얘기하고 있다는 거죠. 조선사회는. 음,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이념적으로 뭔가 가치를 추구하는 거를 내세우는 거예요. 자기 시대에. 예. 그 다음에 금방금방 넘어가죠. 요즘은 이제 흥화. 이거는 밤에 제가 찍은 거예요. 흥화, 화, 받들흥, 뭐. 뭘 받들어요? 함께 인간관계, 인간다운 삶을 받들으라는 거죠. 그러니까 광화, 돈화, 홍화, 흥화 모든 문을, 궁궐을 만들 때 화자를 씁니다. 예외가 하나 딱 있죠. 딱 하나의 예외 문이 이제 이거, 어, 이거는 경희궁입니다. 경희궁이고 예외 문의 하나가 대한문이죠. 예. 대한문은 이제 한동안 이 한자를 해석을 못해서 설랑설랑 했어요. 한자를 한나라 한자로 이해한 거죠. 예? 한나라 한자로 이해하면은 절대 이해할 수 없는 게 대한문이죠. 자, 그래서 제가 여기 타이틀에다 뭐라고 그랬냐면 인화문에서 대한문으로. 예. 대한문 전에는 대한문은 대한문은 대한제국이 만들어진 다음에 문을 만들죠. 예. 그래서 대한문이라고 하죠. 근데 이게 한나라 한자가 아니라 물숫자의 진흙근자거든요. 땅, 땅에 물이 흐르는 곳이에요. 그거는 우주를 뜻합니다. 그리고 은하수 한자입니다, 이게. 예. 그러니까 어, 조선이라는 나라에서 대한제국으로 해서 큰 나라로 이제 다시 가면서 대한제국 할 때 그 한자는 우리 한, 이 한나라 한자가 아니죠. 나라 한자를 쓰죠. 우리 대한민국에 하면서 큰 우주를 형성하는 거예요. 우주고, 어, 말하자면은, 어, 우주의 근본이 되고 은하수를 뜻하니까 우주의 질서를 담아내겠다. 이런 이념적으로 아주 굉장히 큰 의미를 담고 있는 거예요. 자, 거기서, 거기서 제가 말하는, 그전에는 인화문을 찍은 사진이 없어서 보여드릴 게 없어서 그러는데, 근데 그 중에 맨 처음에는 뭐냐면 인화문이죠. 예? 예. 그리고, 어, 저기 뭐야, 어, 나중에 근데 대안문으로도 바뀌죠. 처음에는 인화문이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인은 어떤 거냐면은 화 중에 인이죠. 어, 유학사상의 대표적인 게 인이죠. 이 인은 사람이 두 사람과의 관계죠.
그냥 한자적으로 봐도 두 사람 간의 관계예요. 그러면서 인은 어떤 거냐면은 인을 말할 때는 관계인데 그 관계가 그냥 관계가 아니라 다섯 가지의 관계가 있다고 유학은 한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시간에 유학과 정치에서 만들었, 말씀드렸던 부, 부, 부자유친, 군신유의, 부부유별, 장유유서, 붕우유신, 예? 이런 관계를 어떻게 만들어 갈 것이냐라는 지향점을 갖고 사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사는 거는 혼자 혼자 단독으로 사는 게 아니라 누군가의 관계를 맺으면서 살거든요. 그 중에 가장 첫 번째 관계가 되는 게 뭐냐면은 부자인 거예요. 대표적으로. 왜냐하면 최초에 사람이 만드는 가장 그 만드는 공동체의 가장 기본적인 단, 단위가 뭐냐면 가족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거를 남녀 중에서도 그냥 부자라고 해서 어, 일방 통칭으로 써서 가족관계의 그 친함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깁니다. 자, 나중에 유학과 정치의 네 번째 시간에 다시 말씀드리지만 가족관계의 가장 중요한 거는 효입니다. 효인데 왜 효가 중요하냐? 그거는 가족에게만 있는 게 효가 아니에요. 그거는 유학을 공부할 때 굉장한 지금 오류를 갖고 있는데 가족관계의 부모님과 자식 관계처럼 나가서도 그렇게 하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효는 가족의 가정이나 가족 관계에만 적용되는 개념이 아닙니다. 효는 모든 인간관계의 기본의 바탕을 깔고 있는 게 효예요. 근데 그 효는 잘못 이해하거나 위정자들이, 그러니까 위정자들이 잘못 각색을 시키면은 효의 개념을 바꿔놓을 수가 있어요. 근데 그 바꿔놓은 개념으로 상당 기간 많이 살아봤어요. 저는 조선시대에는 안 살아봐서 잘 모릅니다. 근데 그 내려온 어떤 그 관습이나 습관에 의해 보면은 효라는 가족관계의 그거를 많이 각색이 돼 있어요. 그래서 잘못 알려져 있거나 잘못 알고 있는 효의 개념으로 우리가 지금 적용하고 있는 겁니다. 예, 그거는 네 번째 시간에 더 그 원문을 가지고 제가 더 디테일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의, 인의, 인, 두 사람 간의 가, 관계에서 가장 근본이 되는 거는 효라는 걸 말씀을 드리려고 지금 장황하게 지금 강조를 한 겁니다. 자, 이번 시간에 두 번째 시간은 이걸로 끝내고요. 이제 세 번째 시간에선 다른 내용으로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